안녕하세요. 오빠가 이거 근데 초밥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?
줘봐.
함부로 들어간다는 건 말이야. 너희가
이렇게 귀여운 거 만드는데 엄청 간단해요. 봐봐요. 일단 빨간색을 넣어볼게요. 클레이예요. 일단 여기 이것부터 만들 거예요. 일단 길쭉하게 만들고, 일단 좀만 더 길쭉하고, 일단 여기 끄, 끄, 끄 위로 갈 정도 이러면 이렇게 길쭉하게 됩니다. 그리고 빼준 다음에 좀만 더 어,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, 아니 잘못했잖아. 일단 이렇게 하고, 어, 안돼. 이렇게 한 다음에 밥을 만들 거예요. 밥이 너무 적네. 잠시만요. 일단 하얀색을 이렇게 더 가져왔어요. 마찬가지 동그랗게 하고 살짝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, 어딨어 이거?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모양새를 잡으면 귀엽게 완성됩니다. 그리고 얘가 생선이어서 빨간색은 여기에 해주고 싶으면 자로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데 자가 전 안 되네요. <laughs> 끝.